빛의 이름으로
근데 칠렙특이 너프 먹어가지고 조금 고민되긴 하네.
The match begins in 10 seconds.
후퇴도 하나의 전략입니다.
5, 4, 3, 2, 1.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May the best team win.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May the best team win. <laughs> 이게 딜교냐?
안 될 거 있겠나? 빛의 저주를 내리노라.
요즘 금화 별거 없어요. 금화도 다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 요즘 금화 큐는 금화 큐가 돌아간다는 거에 감사하고 하는 거임. 따로 뭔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금화 큐가 돌아가서 감사합니다 이건 거지.
성사단을 위하여. 현명하군.
아, 그건 안 돼요. 써있잖아. 기술이 일반 기술로만 치유 안 되고 일반 기술만 돼요. 그건 특성이라서 안 돼요.
현명하군.
거의 히오스의 거의 모든 정답은 다 특성에 써있어요.
빛의 적들이 물러거라.
아니, 기술에 다 써있어. 거의 모든 정답은. 잘 읽어보면은 답이 거기 있어요.
알겠. 빛의 적들이 물러거라. 자네에서 빛의 축복이 깃든다.
하루 종일이야 우리 둘이서.
좋네. 로데론을 위하여. 고맙네. 바로 그것이.
생각해보니 이거 투사 돌려면 소냐를 보내야 되네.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Talents upgrade your hero in a multitude of ways. Choose one now.
나는 정의의 망치다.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로데로를 위하여.
로데론을 위하여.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오, 잡았어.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나는 정의의 망치다.
나는 정의의 망치다.
성스러운 빛을 위하여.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A brutal assault.
신성 충격.
이제 빛의 품으로 가거라.
죽으면 안돼.
나는 정의의 망치다. 현명함.
와, 저거 개아깝다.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아, 나 사거리 있었으면 가볼만 했는데.
현명함.
Choose a talent.
훌륭한 선택.
Killing a hero grants a lot of
고마워.
<laughs> 어떠냐?
XP and puts stress on our enemy.
훌륭한 솜씨로군.
이것이 바로 신성 충격 우서다, 이씨. 뿅, 뿅 갔지롱.
안 될 거 있겠지. 제 저주를 내리라.
얘를 제거해.
나도 이거 우물. 아, 우서 이게 메커니즘이 마나를 소모하고 나서 다시 회복하는 거라 그래요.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내
Payback 개념이라서 소모되는 게 나오는 게 아니라 payback 된 게 나오는 거, payback 된 게.
Doubled up.
4레벨 특성 찍으면은 쓰고 나서 마나 45를 돌려봤거든요.
빛의 정제. 훌륭한 결정이야.
쓰고 나서 45가 돌아오는 개념이라 우선은 표시가 돼요.
나는 정의의 망치다. 훌륭한 결정. 일단은 물러나야겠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laughs> 깜짝 놀랬지? 또 덤벼? 또 덤벼?
안 될 거 있겠나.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또 덤벼?
명예가
Enemy slain.
나 해야겠네.
어이 덤벼. 서브탱 우선데 씨.
강력한 한방이었어.
Killing spree.
천복갈 갔.
현명한 선택이네.
겁을 모르네.
알겠네.
겁을 모르는 친구야.
햇빛 성기사단을
That's one down.
천상의 폭풍.
That's two.
마음에 드네.
<laughs> 꼼짝 못해.
Fort destroyed. Keep it up.
로데론을 위하여 명예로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세 글자?
현명하고
정조준이 세 글자로 그냥 있어? 정조준 오라 아니야? 내가 들어가야겠다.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천상의 폭풍!
Doubled up.
까불지마. 뿅!
Ooh, baby, it's a triple.
투지가 대단하시군.
빛이 우리와 함께하리라. 마음에 드네.
너희들은 내 사원의 힘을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전쟁으로 돌아가라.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자네가 진짜 랍스타야. 한 대 맞을 걸 그랬나?
바로 그것에 복수의 일격을 받아라.
아, 빨리 캐완 하고 싶다. 캐완 해야지. 진짜 성바퀴가 뭔지 보여줄 수 있는데 캐완을 해야지.
명예가 나를 이끌.
Good work.
Fort destroyed.
나는 정의의 망치다. 계속 밀어붙이세.
완료했다. 완료해줬다. 따끔.
지금 조사가 정말 고맙습니다.
따끔.
We lost the fort. Stay strong.
따끔. 따끔따끔하지. 따끔.
And with a cunning blow, that keep was destroyed.
분명히 적에게 타격을 줬을 거야.
따끔.
모두를 방어해야
사원 아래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을 새겨 찬란하게 빛나.
따끔.
Good work.
따끔. 천상의 폭풍.
생명력이 돌아왔.
따끔.
That's three.
<laughs>
Incredible.
여신께서 그대의 손을 축복합니다.
따끔.
투지가 대단하시군요.
따끔.
생명력이 돌아왔어.
따끔.
Nice job, team.
따끔하지. 분리가 뭔 뜻이야, 분리? I'm 서브탱 우서.
Yes, we did it! I'll see you in the Nexus.
서브탱 우서.
You are the MVP. Congrats and well played.
서브탱 우서의 힘이다. 아이, 저는 지는 게임은 안 해요.